조이님이 요거 핑크 샴푸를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패키지가 너무 예뻐가지고 사용을 하게 되었습니다. 모발 상태를 비교해보면 손이 가볍게 잘 빠지고요. 약간 되게 푸석푸석했는데 윤기나는 헤어가 됐어요. 안녕하세요, 미소정입니다. <laughs> 예전부터 헤어 관리 영상에 대해 정말 많이 요청을 해주셨는데요. 제가 따로 헤어 관리샵을 가서 관리를 받는 게 아니라 그냥 시중에 파는 제품을 열심히 사용하는 것밖에 없었거든요. 그래서 영상을 찍을까 말까 한참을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요청이 정말 많았기 때문에 제가 잘 사용하는 제품 소개하면서 머리 감고 이런 영상을 한번 찍어볼까 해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이거 뭐야? <laughs> 벌써부터 폭탄머리인 거 걸림. <laughs> 시작하기에 앞서서 제 모발 상태가 어떤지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둥. 이렇게 보면 끝머리가 더 밝죠? 이쪽은 탈색모여서 그런데 손을 넣어서 이렇게 빼면 손이 안 빠집니다. 정말 많이 상했고 탈색도 몇 번 했었고 염색은 수도 없이 하다 보니까 이 상태까지 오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모발이 굉장히 얇고 숱이 엄청 적어요. 근데 지금은 되게 많아진 편이긴 한데 예전에는 머리숱이 여기 안에 있는 원형 정도? 엄청 적었죠. 예전에 한 중학교 때인가? 버스를 탔는데 맨 뒤에 있는 사람이 제 머리 꼬랑지를 보면서 저 말꼬리야 뭐야? 머리숱 뭐야? 탈모야? 이러면서 저를 뒤에서 놀리더라고요. 그때 엄청 충격을 먹었던 기억이 있는데 그래도 지금 머리숱이 많아진 편이어가지고 괜찮습니다. <laughs> 예전에 사용하던 샴푸는 마트에서 파는 이만한 대용량 샴푸를 사용을 했었어요. 저렴한 제품을 사용을 했는데 제가 아무래도 윤기도 없고 푸석한 모발이다 보니까 그 샴푸를 사용할 때 모발이 더 건강해지는 느낌이 아니라 더 푸석하게 만들어 주더라고요. 아, 샴푸를 바꿔야겠다 이런 고민을 하면서 조이님 앞머리 찾아보려고 유튜브에서 엄청 검색을 했었거든요. 그러다가 아베다 광고를 보게 됐어요. 조이님이 요거 핑크 샴푸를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패키지가 너무 예뻐가지고 저도 사용을 하게 되었습니다. 샴푸부터 먼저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마트에서 파는 대용량 샴푸를 사용했을 때 머리가 푸석함이 더 심해졌다고 했잖아요. 이 제품은 컨디셔너를 사용을 안 해도 머리가 엄청 부들부들해져요. 그래서 와, 이건 대박이다 하고 사용을 한 제품인데 제형감도 라이트해가지고 지성분들도 사용 가능한 샴푸거든요. 향이 너무 좋아요. 이 샴푸를 사용하면 푸석푸석함을 찾아볼 수 없어요. 윤기가 엄청 잘잘 흐르기 때문에 이 샴푸는 버릴 수가 없습니다. 이 샴푸를 사용해주고 나서 컨디셔너를 바로 사용해주고 있는데요. 이것도 무겁지 않은 라이트한 제형이에요. 두피에 기름이 많아서 고민하시는 분들도 편하게 사용 가능한 제품이거든요. 이 제품은 두피를 제외한 모발 전체에 5분 정도 발라주고 물로 헹궈주면 되는데요. 바르고 나면 진짜 머리가 차르륵 윤기가 흐르면서 이게 물미역인가 싶을 정도로 머릿결이 정말 좋아져요. 제가 지금 머리를 안 감아가지고 <laughs> 이렇게 푸석푸석한데 이것만 사용하면 진짜 찰랑찰랑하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헤어 에센스. 이 제품이 좀 특별했던 게 자외선 차단 기능이 있어요. 우리가 피부랑 헤어는 똑같이 자외선에 노출이 되는데 피부만 선크림을 바르잖아요. 그럴 때 사용해주면 좋은 제품입니다. 이게 오메가5가 풍부한 석류씨 오일이 함유된 제품이라고 해요. 또 향이 좋아가지고 5시간 정도는 은은한 향을 풍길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제품은 두피 케어하는 제품인데요. 제가 머리가 많이 빠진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탈모가 걱정이 돼가지고 두피 케어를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이건 찾아보니까 평이 정말 좋아가지고 만족하면서 사용을 했어요. 여기다가 이렇게 뿌려주면 되는 제품인데 이거는 이따 사용하는 장면 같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머리 감아보도록 합시다. 같이 화장실 가볼까요? 방금 머리를 말리고 왔습니다. 근데 머리가 엄청 부드러워졌어요. 숭숭 내려가. <laughs> 이 상태에서 아까 보여드렸던 헤어 에센스를 한번 뿌려줄게요. 향 좋아. <laughs> 조물조물 흡수를 시켜준 다음에 드라이기로 머리를 말려주면 돼요. 머리를 다 말려주었는데요. 머리 말릴 때 팁은 뿌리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넘겨가지고 양쪽으로 말려주면 뿌리 볼륨이 살거든요. 말릴 때는 꼭 이렇게 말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까 제가 머리 많이 빠지는 거 보여드렸죠. <laughs> 꼭 두피 케어를 해줘야 하는데 이걸로 마무리를 해줄게요. 양쪽 두피에 8번씩 해서 총 16번 뿌려주면 되거든요. 요거는 색상이 노란색을 띠고 있어요. 일단 저는 M자 이마가 고민이기 때문에 이쪽도 골고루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문질문질. 이렇게 제가 하는 헤어 관리는 끝이에요. 엄청 간단하죠? <laughs> 아까랑 모발 상태를 비교해보면 일단 손이 아주 가볍게 잘 빠지고요. 아주 윤기가 나지 않나요? 아깐 되게 푸석푸석했는데 윤기 나는 헤어가 됐어요. 간단하게 있는 제품으로 머리 감아주고 특별한 건 두피 케어? 이 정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제 헤어 관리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 주셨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헤어 관리 뭐 저렴하게 할 수 있는 방법, 집에서 뭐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 이런 거 많이 연구해서 한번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laughs> 오늘 영상 도움이 되었으면 영상 좋아요, 구독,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안녕! <laughs>